주변으로 모든 생활 편의 시설을 잔뜩 갖춘 이곳에 오늘 여러분과 함께 둘러볼 주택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대지 면적을 보유하고 있음은 당연하고 대지 위로 건축된 주택의 상태도 너무나 좋은 편이니 여러분께선 정말 말도 안 되는 헐값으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가까이에서 바라보는 주택이 어때 보이시나요? 건물의 상태는 가히 최상급이라 말해도 부족함이 없을 만큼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으며 양옆으로 무척이나 넓은 크기의 텃밭 공간 또한 보유하고 있으니 귀농 귀촌을 생각하셨거나 생활 편의 시설을 모두 갖춘 좋은 위치를 찾고 계셨다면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도 상당히 좋은 현황이라는 점은 확실히 파악이 되시죠? 거기다가 가격까지도 반값 이상이 폭락함은 물론이고 지금 평가된 금액만 보더라도 주변 땅값은 아예 무시하는 것과 마찬가지인 상태입니다. 그러니 오늘 물건을 취득하신 뒤 후회 없는 전원생활까지 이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물건지로 진입하는 도로와 상세한 주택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많은 생활편의 시설들이 밀집된 곳에서 조금만 걸어가시면 오늘의 집 앞까지 이동이 가능합니다. 집 앞까지 이어진 도로의 경우 모두 국유지 정식도로를 접하고 있음은 당연하고 삼 미터 폭의 정식도로를 통해 차량 또한 원활히 진입이 가능하니 실제로 거주하시는 환경에 있어 어떠한 분쟁의 여지도 없음은 당연하고 차량들이 많이 지나다니는 위치에서 조금 더 안쪽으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조용한 환경까지 제공하는 아주 좋은 상태입니다. 곧게 뻗은 도로를 통해 진입하시면 오늘의 집 앞까지 이동이 가능합니다. 대략적인 대지 경계면은 현장에서도 한눈에 파악이 가능한 상태로 여러분이 직접 현장에 방문하시더라도 아주 손쉽게 물건 확인이 가능합니다. 한눈에 보시더라도 상당히 넓은 대지 면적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을 확실히 확인할 수 있죠? 그럼 항공으로 다시 이동해 상세한 대지의 면적과 경계선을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물건의 대지 면적은 이천오십일 제곱미터 육백이십 점 사 평이고 자연녹지 지역에 자연취락지구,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대지 경계를 보시면 주택의 옆으로 첫 번째 텃밭 공간을 보유하고 있고 그리고 그 옆으로 주택이 건축되어 있고 주택의 다른 쪽 측면으로 두 번째 텃밭 공간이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주택은 현재 빈집 상태로 방치되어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었고 텃밭도 작물이 애매하게 심어져 있어 현재 주택에서 오랜 시간 동안 거주하시는 것은 아닌 것으로 판단되고 주말마다 한 번씩 방문하시는 세컨하우스로 보여지고 있었습니다. 대지 면적이 상당히 큰 편이기 때문에 텃밭을 가꾸며 상태 좋은 주택에서 거주를 원하셨던 분들께는 아주 좋은 물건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제 다시 현장으로 가까이 방문해 상세한 현황을 살펴볼까요?
담벼락 넘어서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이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대문은 굳게 닫혀 있는 상태로 직접 내부를 확인하실 순 없지만 외부에서 살짝 둘러보시더라도 전반적인 주택 내용 확인은 가능합니다. 집 앞으로 위치한 삼 미터 폭의 국유지 정식도로를 통해 조금 더 안쪽으로 이동하시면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지 경계면에 포함되는 두 번째 텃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텃밭과 그 안쪽으로 위치한 비닐하우스까지 모두 경계면이라 보시면 되고 집 옆으로 개설된 도로 또한 모두 경계면 내에 포함되는 상황이었습니다. 바로 옆으로 개설된 도로를 통해 들어가시면 주택의 뒤편과 두 번째 대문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 주택의 상태가 어때 보이시나요? 주택에 대해 잘 모른다고 하시더라도 이 정도 현황을 보여준다면 사실 수리가 필요하지 않다는 점은 누구나 확인이 가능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의 면적은 이백칠십일 제곱미터 팔십일 점 구 평입니다. 세상의 주택의 면적이 팔십일 점 구 평, 약 팔십이 평에 해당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데요. 아무래도 대지의 면적이 너무나 넓다 보니 이 정도의 면적으로도 건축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주택을 자세히 보시면 지붕의 색상이 다르게 되어 있어 두 채의 건물로 이루어져 있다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항공 영상을 통해 상세히 살펴보니 지붕의 색상만 다를 뿐 확실히 붙어 있어 주택 내부를 통해 이동이 가능해 보였습니다. 주택의 구조는 벽돌조 및 판넬조의 기와 지붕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주택은 누가 봐도 리모델링을 한번 진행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언제 리모델링이 진행됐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었으며 현재 주택의 난방은 유류보일러, 취사는 엘피지를 사용하시는 상태였습니다. 주택의 전면부를 많이 확인해 봤으니 주택의 후면과 측면도 확인해 봐야겠죠? 주택의 뒤편으로 오시면 뒤편 도로와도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에 차량을 주차하시거나 회차 또한 충분히 가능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집 뒤편으로도 자그마한 텃밭 공간이 위치하고 있어 소일거리를 위한 텃밭은 전혀 걱정 없이 운영이 가능해 보이고 뒤편에서 확인한 주택의 상태도 좋은 편이니 주택 수리 비용으로 많은 비용이 들어가진 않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주택 내부를 정확히 확인해 본 것은 아니니 항상 주의를 기울여 주시며 안전마진을 확보하신 뒤 입찰하셔야 한다는 점은 꼭 잊지 말고 모든 물건에 적용시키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상당한 면적의 대지와 그 위로 상태 좋은 주택이 위치하고 있는 상태에 반값 이상 폭락한 저렴한 금액대로 주변 토지 시세는 완전히 무시하는 상태였고 오늘 물건을 촬영하며 만나 뵙게 된 마을분들과 이야기를 해봤을 때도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들 방문하고 있었다 전해들었습니다.
그러니 해당 물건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계신다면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시고 오늘 땅땅정보통이 열심히 준비한 영상과 한 달 무료 이용권을 제공해드리는 머니옥션을 통해 모든 내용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항공으로 더 높이 올라가 오늘 소개해드린 매각 물건의 대지 경계를 확인하고 주변 환경과 정확한 위치, 그리고 금액적인 내용까지 무엇 하나 빠짐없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매각 물건의 대지 경계입니다. 경계면이 그리 예쁜 편은 아니지만 제가 설명드린 모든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우선 처음 영상 속에서 설명드릴 땐 번호를 붙여 설명을 드렸지만 지금 보시는 현황 그대로 모두 일 단지로 사용 중이고 대지에 관련해선 추가적으로 진행하실 사항은 없었습니다. 대지의 면적은 이천오십일 제곱미터 육백이십 점 사 평이고 자연녹지 지역에 역사문화 환경보호지구, 자연취락지구, 가축사육 제한구역, 문화재 보존영향 검토 대상구역, 현상변경허가 대상구역, 하수처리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대지 경계면을 자세히 보시면 바로 아래편으로 위치한 현황상 도로 중 일부가 경계면에 포함되어 있는 상태고요. 대지 경계면이 포함된 도로의 바로 아래편으론 지적도상 도로와 확실히 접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뒤편 경계를 확인해보면 일부의 면적이 비워진 상태라는 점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정확한 면적에 대해선 지적 측량을 다시 한번 진행해 보시는 편을 추천드립니다. 비워진 공간 중 일부는 지적도상 도로로 지정되어 있고 대략 여기쯤부턴 개인 명의의 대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현재 아무도 사용하지 않는 휴경지 상태로 방치되어 있어 추후 이야기가 나온다면 그때 가서 추가적인 협의를 진행해 보시는 방법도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대지로 돌아와 주택에 관련한 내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대지 위로 건축물이라 함은 주택과 비닐하우스가 전부인데요. 비닐하우스는 이동과 철거가 용이해 당연히 매각에선 제외되어 있는 상태고 오늘 소개해드린 주택 또한 매각에선 제외된 상태입니다. 경매지를 통해 확인해보니 법정지상권 성립이 불분명하다라고 표시되는데 사실 법정지상권은 성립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 우리는 대지를 저렴하게 취득한 뒤 소유자와 협의를 통해 건물을 매수하시거나 건물 소유자분에게 지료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지료를 계산하는 대략적인 공식의 경우 감정평가 당시의 공시지가의 일 점 오 배를 곱하고 거기에 현재 매각 중인 토지의 제곱미터 면적을 곱해준 다음 그 중에서 건부지로 사용할 때 기대이율 사 퍼센트를 곱해주고 대지의 세금이나 여러가지 필요재 경비 대략 백만 원을 더해주신 뒤 계산을 하시고 열두 달을 나눠준다면 대략적인 지료를 알 수가 있는데요. 오늘 물건의 지료를 계산해 본다면 약 백이십만 원이라는 돈이 나오게 됩니다. 보통 건물 소유자분의 경우 이러한 지료를 감당하지 못하기에 미납된 지료를 이유로 건물을 경매 처리할 수가 있으며 대지가 없이 건물만 경매로 나오는 물건들 중 이러한 지료 미납의 이유로 진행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대지가 없는 건물은 아무도 낙찰받지 않아 저렴한 가격대로 떨어지겠죠? 그렇게 된다면 토지 소유자는 건물을 헐값으로 취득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진행되기까지 어느 정도의 시간은 소요되기 때문에 조금 느긋하게 진행이 가능한 분들이 큰 이윤을 얻는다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다른 토지를 여러분이 빨리 사용하고 싶다고 하신다면 또 다른 방법이 있긴 합니다. 우선 일 단지로 사용 중인 토지를 전체 세 필지로 분할하고 주택이 건축된 대지에 관해서만 지료를 청구하시는 방법도 좋아 보이긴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된다면 지료를 내고 사용하실 수도 있으니 조금 더 다양한 관점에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시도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주택의 면적은 이백칠십일 제곱미터 팔십일 점 구 평이고 주택의 구조는 벽돌조 및 판넬조의 기와지붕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사용 승인날은 미상입니다. 건축물 대장과 등기가 존재하지 않기에 추가적인 내용 확인은 필요하며 양성화 작업에 대한 비용도 생각을 해주셔야 합니다. 주택의 방위를 살펴보면 주택의 거실 창문 기준 남동향을 바라보게 건축됐고 채광량은 상당히 좋은 편이지만 시간대에 따라 바로 옆 건물에 가려 전면부로 그늘이 지는 곳이 생기긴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의 소재지는 충청남도 부여군 부여읍 성목리 소재에 위치하고 있고 오늘의 집에서 부여군청까지 자차 기준 팔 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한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충남 부여라고 하면 정말 조용하게 거주하시기엔 최고의 위치라는 말들을 많이 하시는 곳이었으며 세종과 대전까지 접근성도 좋은 편이라 도심 속에서 거주하시다 주말에만 이용하시는 세컨하우스로 보셔도 상당히 좋은 곳입니다. 그리고 주변으로 토지 가격이 그리 낮지는 않지만 오늘 소개해드린 이유들로 인해 추가적인 폭락과 거기다 또 반값까지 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직접적인 이득을 취하시기엔 상당히 좋은 내용으로 보여지니 지금부터 설명드릴 상세한 내용을 통해 전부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위성지도를 통해 보다 상세한 물건의 위치를 확인하고 머니옥션을 통해 상세한 내용까지 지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이곳이 오늘 소개해드린 매각 물건지가 위치한 곳이고요. 물건지 주변으론 부여, 공주, 세종, 대전, 계룡, 논산, 익산, 군산, 서천, 보령, 청양 등이 위치하고 있고 오늘의 집에서 부여군청까진 자차 기준 팔 분 정도로 이동이 가능하고 세종과 대전까진 약 한 시간 정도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러니 주변으로 위치한 다른 지역군으로 이동하시기에도 좋은 편이니 오늘의 물건을 안 보실 이유가 없다고 생각됩니다. 물건지 주변으로 오시면 서천 공주간 고속도로와 논산 천안간 고속도로가 보이고 있습니다. 고속도로까지 접근성도 그리 나쁘진 않은 편이고 국도와 지방도를 통해서도 이동하시기엔 좋은 편이니 자차만 보유하고 계시다면 이동하시기 너무나 편리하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건지 주변으로 오시면 부여군청이 보이고 있으며 바로 위편으로 롯데아울렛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 생활편의 시설을 이용하시기엔 부족함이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되고 택배나 통신 문제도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오늘 물건은 부여군청 중심지에서 조금 더 떨어진 곳으로 위치하고 있으며 아주 조용한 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집 앞까지 이동하는 도로는 편의점 사이길을 이용하시면 되고 여기서부터 대략 이백 미터 정도를 들어가시면 됩니다. 국도변 바로 앞으로 위치하지 않아 도로소음이 상쇄된다는 장점이 있지만 주변으로 농경지가 위치한다는 점은 다소 아쉽게 다가오는 듯 합니다. 이곳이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린 물건지고요. 영상 속에서 설명드린 내용과 상당히 비슷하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었고 현장에 방문해서 살펴본 결과 끝단으로 위치한 토지까지 경계 표시가 되어 있는 것으로 판단되니 이 부분에 대해서 확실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으로 판단되고 지금 위성지도로 보이는 폐건물은 현재 철거되어 없어진 상태였습니다. 그러니 이 현황과 아주 유사한 형태를 보여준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머니옥션을 통해 상세한 물건 내역 설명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 이천이십삼 타경 이만 구백오십팔, 관련 물건 번호 일 번이고요. 물건의 소재지는 충청남도 부여군 부여읍 성목리 팔십팔 번지고 물건의 종류는 대지입니다. 최초 평가된 감정평가 금액은 오억 팔백만 원이지만 현재 유찰로 인해 이억 사천구백만 원에 진행 중입니다. 조금 더 상세한 금액을 확인해보면 현재 진행 중인 금액에서 일 회 유찰 시마다 삼십 퍼센트씩 낮아지는 저감률을 적용했고 삼 회차엔 일억 칠천사백만 원, 사 회차엔 일억 이천이백만 원의 취득이 가능합니다. 주변 토지 시세의 경우 평당 삼십삼만 원에서 백만 원대로 형성되어 있고 건축비는 별도로 생각해 주셔야 합니다. 현재 평당 금액은 사십만 원이고 삼 회차엔 이십팔만 원, 사 회차엔 십구만 원의 취득이 가능합니다. 그러니 주택 매수 비용을 생각하시더라도 상당히 저렴한 금액대로 취득 가능함은 당연합니다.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일 월요일 오전 열 시에 대전지방법원 논산지원에서 진행됩니다.
매각 현황은 토지만 매각으로 진행 중이고 대지의 면적은 이천오십일 제곱미터 육백이십 점 사 평이고 주택의 면적은 이백칠십일 제곱미터 팔십일 점 구 평입니다. 대지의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 자연취락지구, 역사문화 환경보호지구, 문화재 보존영향 검토 대상구역, 하수처리구역으로 지정되어 있고 주택의 구조는 벽돌조 및 판넬조의 기와지붕이고 제시외 건물은 없습니다. 사용 승인날은 미상이며 건축물 대장과 등기가 없어 추가적인 양성화 작업이 필요합니다. 매각 물건 현황표를 보시면 현재 매각 중인 대지의 내용이 표시됩니다. 대지의 감정가격만 보더라도 오억 팔백만 원에 평가됐지만 현재 유찰로 인해 반값으로 진행 중이고 기본 가격 자체가 높아 지료를 청구하시더라도 약 백이십만 원대의 지료 청구가 가능합니다. 그러니 상당한 장점이 되겠죠? 하지만 아쉽게도 주택은 매각에서 제외된 상태이니 오늘 영상 속 설명을 잘 들어주시고 조금 더 전략적인 방법으로 다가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정평가 유황표를 보시면 충청남도 부여군 부여읍 성목리 소재 부여여자중학교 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농경지 및 임야, 단독주택, 간헐적으로 근린생활시설 등이 소재하는 지역으로 제반 주위 환경은 보통입니다. 토지까지 차량 접근이 가능하며 인근으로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제반 교통사정은 보통이고 인접지 대비 등고평탄한 부정형의 토지로 현황 단독주택 및 일부는 현황상 도로로 이용 중입니다. 일부가 남측으로 삼 미터 내외의 포장도로로 이용 중이고 지적상 도로와 확실히 접하고 있습니다. 임차인 현황표를 보시면 전체 세 분의 임차인이 등재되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선 다시 한번 확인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전입일자가 모두 다르고 이렇다 할 내용이 없어 친척분들로 추정되고 있으며 말소 기준일보다 늦어 대항력을 갖추고 있으니 이 부분에 대해선 다시 한번 확인이 필요합니다. 토지등기부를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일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 말소기준 권리가 되며 낙찰과 동시에 소멸되니 여러분께서 직접적으로 신경 쓰실 내용은 없습니다. 이로써 경매물건에 대한 설명은 끝났고요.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부분은 임장과 충분한 고민 후 금액 결정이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전국의 값싸고 좋은 물건들로 찾아올 테니 전국에 저렴하면서 좋은 매각 물건을 찾으실 때는 땅땅정보통을 찾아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신다면 누구보다 빠르게 확인이 가능하니 부탁드려요. 추가로 멤버십 운영도 하고 있으니 더 좋고 많은 혜택을 원하신다면 멤버십 가입도 부탁드려요. 멤버십 가입 후 혜택은 커뮤니티 공지를 통해 확인이 가능하세요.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